여기까지가 그거구나. 들리시나요? 안 들리는데. 일단 당신이 움직일 수 있게 프로그램을 넣어놨습니다. 와, 여기 써있네. 오케이. Left key. 점프 Z. 오케이. 이거 빨간색에 닿으면은 뒤로 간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<laughs> 와, 됐다, 됐다. 저는 수월하게 통과를 할 거라는 거죠.
아니야.
빨간색에 닿지 않고 괜찮습니다. 저는 이 플레이 방법을 다 알기 때문에 빨간색에 닿지 않고 뭐 어떡하라고. 아, Z 꾹 누르면은 더 높이 뛰네? 아이, 그걸 알려줘야지. Z 누르라고만. <laughs> 아우, 양아치 아니야 이거. 날듯이? 여기선 뒤로 갔다가 날듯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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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듯이. 오케이. 이렇게, 와, 그냥 바로 가버리네 그냥. 어? 그냥 이렇게 바로 통과 그냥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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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제발 그만. 자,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신중해야 돼. 얘 뭐냐 얘는? 얘도 닿으면 안 되는 거는 알긴 한데. 아, 오케이 오케이. 공략 성공.
나무 위에 올라가 꼬리를 흔들며 앉아서
다행이다. I'm lucky guy. I'm lucky. 빨리 가지고 여기서 점프. 점프 길게, 여기서 길게. 어? 저 사람을 먹었어. 오! 아! 오! 오, shit! 오, shit! 오, shit! 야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! 아, 너무 빨라. 아니, 얘들아, 나 좀 가게 해줘. 아, 좀 가게 해줘. 아니야. 애들. 아! 아!
아, 이래서 그런 거. 이래.
君と夏の終わり、将来の夢、大きな希望を忘。